하루를 마무리하는 이 시간, 혹시 마음이 무겁지 않으신가요? 오늘 하루 동안 겪었던 크고 작은 일들이 마음속에 남아서 잠이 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걱정과 불안이 머릿속을 가득 채우고 내일에 대한 두려움이 밀려올 때도 있죠. 이런 밤이면 우리는 진정한 평안이 필요합니다. 그 평안은 세상이 줄 수 없는 오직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것이에요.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 앞에 하루를 내려놓고 그분의 품 안에서 참된 쉼을 얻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기도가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교회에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막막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괜찮습니다. 기도는 거창한 무언가가 아니에요. 그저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이죠. 마치 사랑하는 부모님께 하루 일과를 말씀드리듯이 편안하게 마음을 여시면 됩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했어요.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오리니 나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이 말씀처럼 우리도 오늘 밤 하나님의 보호하심 안에서 편안히 쉴 수 있습니다. 하루 동안 쌓인 피로와 스트레스를 생각해 보세요. 직장에서의 긴장감, 대인관계에서 오는 상처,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이 우리를 짓눌렀을 거예요. 이 모든 짐을 지고 잠자리에 든다면 어떻게 편히 쉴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그 짐을 내려놓을 때입니다. 오늘 하루 동안 겪었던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 맡기는 거죠. 먼저 오늘 하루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아침에 눈을 떴을 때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어떤 일들이 있었나요? 기쁜 일도 있었고 힘든 일도 있었을 겁니다. 성공한 순간도 있었고 실패한 순간도 있었죠. 그 모든 순간 속에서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계셨어요. 비록 느끼지 못했을지라도, 보이지 않았을지라도 말이에요. 시편 139편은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디로 가며 주의 신을 떠나며 어디로 피하여 주의 면전을 떠나리이까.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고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 실수한 일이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혹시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었거나 해야 할 일을 미루었거나 옳지 않은 선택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생각이 마음을 무겁게 만들고 잠을 방해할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십니다. 완벽하지 않은 우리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시는 분이죠. 시편 103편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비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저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진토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우리가 흙으로 빚어진 연약한 존재임을 하나님은 잘 알고 계십니다. 실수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고백하는 것, 그것이 용서를 받는 첫걸음이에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제가 잘못한 일들을 고백합니다. 이렇게 시작해 보세요. 구체적으로 떠오르는 일이 있다면 그것을 말씀드리고 생각나지 않더라도 제가 알지 못하는 죄까지도 용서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면 됩니다. 요한일서 1장 9절은 약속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하나님은 우리의 고백을 기다리고 계시고 용서할 준비가 되어 계세요. 그런데 용서받는 것만큼 중요한 게 또 있습니다. 바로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거죠. 오늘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상처를 주었나요? 불공평한 대우를 받았거나 오해를 받았거나 무시당했을 수도 있어요. 그 분노와 억울함을 품고 잠자리에 들면 마음이 편할 리 없습니다. 에베소서 4장 26절은 말씀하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오늘의 분노는 오늘 해결하라는 뜻이에요. 용서가 쉽지 않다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선택이에요. 미움과 분노의 쇠사슬에서 나를 자유롭게 만드는 열쇠가 바로 용서입니다. 주님, 오늘 저에게 상처 준 사람을 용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당장 마음이 풀리지 않더라도 괜찮아요. 용서하겠다는 결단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천천히 치유해 주실 거예요. 시편 147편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상심한 자를 고치시며 저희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하나님은 상처받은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제 오늘 하루 동안 받은 은혜를 생각해 볼까요? 아무리 힘든 하루였어도 감사할 일은 반드시 있어요. 아침에 건강하게 눈을 뜰 수 있었던 것, 따뜻한 밥을 먹을 수 있었던 것, 사랑하는 가족이 있다는 것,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것 자체가 모두 은혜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은 권면하죠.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를 찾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태도예요. 감사는 우리의 관점을 바꿔줍니다. 없는 것에 집중하면 불평이 나오지만 있는 것에 집중하면 감사가 나와요. 오늘 누군가가 건넨 따뜻한 말 한마디, 길에서 본 아름다운 풍경, 작은 성취감을 느낀 순간들을 떠올려 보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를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이 입에서 나올 때 우리 마음에 평안이 찾아옵니다. 시편 100편은 외치죠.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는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내일을 생각하면 불안해지시나요? 내일 해야 할 일들, 만나야 할 사람들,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머리를 복잡하게 만듭니다. 내일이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다는 것이 우리를 두렵게 하죠. 그런데 마태복음 6장 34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내일의 걱정을 오늘 미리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내일을 하나님께 맡기세요. 하나님은 이미 내일을 보고 계시고 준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할 일은 오늘 최선을 다하고 내일은 하나님께 의탁하는 것이죠. 주님, 내일 제가 가야 할 길을 인도해 주세요. 필요한 지혜와 힘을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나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잠언 3장 5절에서 6절은 약속하고 있어요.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 길은 열립니다. 혹시 건강 문제로 염려하고 계신가요? 몸이 아프거나 병원 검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거나 만성적인 통증으로 고생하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육체의 고통은 마음의 평안을 앗아가죠. 밤에 통증이 더 심하게 느껴질 때도 많고요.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야 해요. 시편 41편 3절은 위로합니다. 여호와께서 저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저가 병들었을 때에 그 자리를 다 고쳐 펴시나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침상 곁에 계시면서 우리를 돌보시는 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몸의 아픔을 치유해 주세요. 고통 가운데서도 주님을 신뢰합니다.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은 치유하시는 분이에요. 즉각적인 치유를 주실 수도 있고 시간을 두고 점진적으로 회복시키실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든 하나님의 손길은 우리와 함께하고 있어요. 출애굽기 15장 26절에서 하나님은 자신을 소개하십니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하나님의 이름 자체가 치유자라는 뜻이에요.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잠 못 이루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밀린 빚, 부족한 생활비, 불안정한 수입이 마음을 짓누르고 있을지 모릅니다. 돈 문제는 현실적이고 구체적이기에 더욱 큰 스트레스를 주죠. 그런데 빌립보서 4장 19절은 확신에 찬 약속을 선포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시는 분이세요. 주님, 제 경제적인 필요를 채워주세요. 지혜롭게 관리하고 성실하게 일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런 기도와 함께 실제적인 노력도 병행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최선을 다할 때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시는 분이에요. 시편 37편 25절에서 다윗은 고백합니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은 결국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가족 문제로 마음이 무거우신가요? 부부 사이의 갈등, 자녀와의 불화, 부모님과의 의견 차이가 마음을 아프게 할 수 있어요. 가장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가 어긋날 때 그 고통은 더욱 깊습니다. 한 지붕 아래 살면서도 서로 마음을 닫고 있다면 그보다 외로운 일은 없죠. 하지만 하나님은 관계를 회복시키시는 전문가이십니다. 고린도후서 5장 18절은 말씀하죠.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나니 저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으니 하나님은 화목케 하시는 분이세요. 주님, 우리 가정에 평화를 주세요. 서로 이해하고 용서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서 내가 먼저 변화되기를 구하세요. 상대방을 바꾸려고 하기보다 내가 먼저 사랑하고, 내가 먼저 양보하고, 내가 먼저 이해하려고 노력할 때 관계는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시편 133편 1절은 아름답게 노래합니다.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가족이 하나 되는 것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직장에서의 스트레스로 힘들어하시나요? 까다로운 상사, 경쟁적인 동료, 과중한 업무량이 여러분을 지치게 만들고 있을 거예요. 월요일이 두렵고 출근길이 무겁게 느껴진다면 그것은 정말 힘든 상황이에요. 하지만 골로새서 3장 23절은 우리에게 새로운 관점을 제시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우리의 일터가 곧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의 장소라는 거죠. 하나님, 제 일터를 축복해 주세요. 동료들과 좋은 관계를 맺게 해주시고 맡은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서 직장을 하나님께 드려보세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무대로 바라보는 거예요. 시편 90편 17절은 기도합니다. 우리 손의 행사를 견고케 하소서. 우리 손의 행사를 견고케 하소서. 하나님이 우리의 일을 축복하시면 그 일은 헛되지 않습니다. 외로움을 느끼시나요? 혼자 사는 분들, 배우자를 잃은 분들, 이해받지 못한다고 느끼는 분들은 특히 밤 시간이 더 외롭게 느껴질 수 있어요. 사람들 속에 있어도 고독을 느낄 때가 있죠. 하지만 여러분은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히브리서 13장 5절에서 하나님은 약속하셨어요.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곁에 계십니다. 주님, 이 외로움을 채워주세요. 주님의 임재로 저를 감싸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때 놀라운 평안이 찾아옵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느끼기 시작하는 거죠. 그분은 우리보다 더 우리를 잘 아시고 우리보다 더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시편 68편 6절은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고독한 자로 가족과 함께 처하게 하시며 하나님은 외로운 이들의 친구가 되어주시는 분입니다. 두려움이 여러분을 사로잡고 있나요? 미래에 대한 불안, 질병에 대한 공포, 실패에 대한 걱정이 마음을 어둡게 만들 수 있어요. 밤이 되면 그 두려움이 더 크게 느껴지죠. 온갖 부정적인 생각들이 머리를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디모데후서 1장 7절은 우리에게 상기시켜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이니. 두려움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에요. 주님, 이 두려움을 물리쳐 주세요. 담대한 믿음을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선포해 보세요. 시편 27편 1절의 고백을 여러분의 고백으로 만드세요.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사람도 상황도 미래도 우리를 해할 수 없어요. 지금 이 순간 깊은 호흡을 해보세요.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긴장을 풀어보는 거예요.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하나님께 맡기세요. 어깨에 힘을 빼고 얼굴 근육을 이완시키고 온몸의 긴장을 내려놓으세요. 시편 46편 10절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라. 가만히 있는 것도 믿음입니다. 모든 것을 통제하려고 애쓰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 제가 통제할 수 없는 모든 것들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이 다 알아서 하실 것을 믿습니다. 이 고백이 진심으로 나올 때 우리는 자유로워집니다. 모든 짐을 주님께 내려놓고 가벼워진 마음으로 잠자리에 들 수 있어요. 베드로전서 5장 7절은 권면하죠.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 버리라. 이는 저가 너희를 권고하심이라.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선포할 시간이에요. 시편 121편을 함께 묵상해 볼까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우리의 도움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사람도 돈도 권력도 우리를 온전히 지킬 수 없어요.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보호자이십니다. 시편 121편은 계속됩니다. 여호와께서 너로 실족지 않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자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졸지 않으시고 우리를 지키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잠들어 있을 때도 깨어 있을 때도 24시간 쉬지 않고 우리를 보호하고 계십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자라. 여호와께서 네 우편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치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 아니하리로다. 낮에도 밤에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계속됩니다. 보이는 위험으로부터도 보이지 않는 위험으로부터도 우리를 지키시죠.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출입을 지키신다는 것은 우리 인생의 모든 여정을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이 약속들을 여러분의 것으로 받아들이세요. 주님, 이 약속을 믿습니다. 오늘 밤 저를 지켜주시고 내일 아침 건강하게 깨워주세요. 이렇게 고백하고 나면 마음의 평안이 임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해요. 시편 4편 8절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잠들기 전에 마지막으로 감사의 고백을 드려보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숨 쉬게 해주시고 걸을 수 있게 해주시고 생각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을 주셔서 감사하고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는 우리의 마음을 긍정적으로 만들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기억하게 해줍니다. 주님, 오늘 하루 동안 제가 범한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알면서 지은 죄도 모르고 지은 죄도 모두 용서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보혈로 저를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이 고백과 함께 하루의 모든 짐을 내려놓으세요. 하나님의 용서는 완전하고 즉각적입니다. 과거는 과거로 남겨두고 새로운 마음으로 내일을 맞이할 수 있어요. 사랑하는 가족들을 축복해 주세요. 멀리 떨어져 있는 가족들도 가까이 있는 가족들도 모두 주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거하게 하소서. 건강을 지켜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는 은혜를 주세요. 가족을 위한 기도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우리보다 더 사랑하시니까요. 제 친구들과 동료들도 축복해 주세요. 그들에게도 평안한 밤이 되게 하시고 내일 새로운 하루를 기쁘게 시작할 수 있게 해주세요. 혹시 그들 중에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다면 위로해 주시고 아픈 사람이 있다면 치유해 주세요. 다른 사람을 위한 중보 기도는 우리의 마음을 넓히고 이기심에서 벗어나게 해줍니다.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지도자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국민들에게 평화를 주세요. 전쟁과 재난으로 고통받는 세계 곳곳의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에게 희망을 주소서. 디모데전서 2장 1절에서 2절은 권면하죠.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입니다. 이제 정말 잠들 준비를 하세요. 편안한 자세로 누워서 눈을 감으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안고 계시다고 상상해 보세요. 마치 아버지가 어린 자녀를 품에 안듯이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으로 감싸 안고 계십니다. 시편 91편 4절은 이렇게 묘사합니다. 저가 너를 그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하나님의 날개 아래는 가장 안전한 피난처입니다. 주님, 이제 잠이 듭니다. 이 밤 동안 저를 지켜주시고 좋은 꿈을 꾸게 해주세요. 악한 꿈으로부터 보호해 주시고 숙면을 취할 수 있게 해주세요. 내일 아침 활력 있게 깨어나서 새로운 하루를 기쁘게 시작할 수 있도록 힘을 주세요. 잠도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잠을 통해 우리 몸과 마음이 회복되고 새 힘을 얻게 되죠. 시편 127편 2절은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잠이라는 선물을 주십니다. 걱정하느라 잠 못 이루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믿는다면 편안히 잠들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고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실 것을 믿기 때문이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기도를 마무리하세요. 예수님의 이름은 능력이 있습니다. 그 이름 앞에서 모든 어둠의 세력은 물러가고 평안과 안식이 찾아와요. 빌립보서 2장 10절에서 11절은 선포합니다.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이제 정말 고요히 누워 계세요. 호흡에 집중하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껴보세요. 들숨과 날숨마다 하나님의 생명이 여러분 안에 흐르고 있습니다. 창세기 2장 7절을 기억하시나요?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우리가 숨 쉴 수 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몸의 모든 부분을 차례로 이완시켜 보세요. 발끝부터 시작해서 종아리, 허벅지, 배, 가슴, 팔, 어깨, 목, 얼굴까지 천천히 긴장을 풀어나가는 거예요. 각 부분마다 주님, 이 부분도 주님께 맡깁니다 라고 고백하세요. 우리 몸은 성령님의 전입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서 20절은 말씀하죠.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평안이 여러분을 감싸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서 예수님이 약속하신 그 평안이에요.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세상이 주는 평안은 상황에 따라 변하지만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어떤 상황에서도 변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고백을 마음에 새기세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나는 안전합니다. 나는 보호받고 있습니다. 내일은 또 다른 은혜의 날이 될 것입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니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로마서 8장 38절에서 39절의 약속을 기억하세요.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편안한 밤 되세요. 하나님의 품 안에서 깊은 잠을 주무시길 기도합니다. 내일 아침 건강하게 깨어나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새로운 하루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